이쪽으로 나가, 나가지고 눌러주면 돼요. 나가서. 아니면 손이 뭐 안 들어가요. 이렇게. 장요근 풀어주기. 그 다음에 에이에스아이에스, 에이아이아이에스의 안쪽 벽을 눌러주면 장골근이 눌러져요. 그 다음에 에이에스아이에스하고 배꼽의 삼분의 일 지점을 medial 쪽으로 이렇게 눌러주면은 대요근, psoas major 누르는 거예요. 이렇게 세 지점을 누를 수 있고 여기 풀어주는 거예요. 무릎 치료. 무릎 치료는 여기에 있어요. 목이죠. 그러면 여기가 벌써 헐렁헐렁해져요. 환자는 팽팽했던 무릎이 여기를 딱 풀어서 길을 터주면은 싹 하고 올라간다. 그럼 여기가 헐렁헐렁해져요. 벌써 차이가 있어요. 만져보세요, 진짜. 지금 풀었어요. 환자 아닌데도.
네. 음.
<laughs> 그렇죠. 더 풀면 더 헐렁헐렁해져요. 이렇게 거기서 해보시죠.